K-드라마 산업은 전반적으로 영상에 큰 비중을 두고 있지만 모든 작품이 이를 성공적으로 달성하는 것은 아닙니다. 생생한 색상과 높은 채도는 드라마를 생동감 있게 보이게 할 수 있지만 일부 작품은 보다 미묘한 접근 방식을 선택하여 페이지의 스토리와 화면의 스토리가 보다 일관되게 일치하도록 합니다. 훌륭한 촬영술을 감상하는 사람들을 위해 분석할 만한 뛰어난 영상이 있는 K-드라마 오 편을 소개합니다. 사이코지만 괜찮아 는 평생 동안 조용히 당신을 짓누르던 보이지 않는 상처를 치유하고 마침내 트라우마에서 벗어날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이 K-드라마는 주로 세 명의 캐릭터를 따라갑니다. 더 깊은 관계를 형성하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오케이 정신병원의 친절하고 공감하는 간병인 문강태, 김수현, 자폐증을 가지고 태어나 신경 다양성에 대한 사회적 편견으로 인해 매일 어려움에 직면하는 그의 형 문상태, 오정세, 마지막으로 반사회적 여성이자 국내에서 가장 인기 있는 아동도서 작가 중 한 명인 고문영, 서예지, 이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문영과 강태가 마주치면서 시작되고 전자는 후자에게 집착하게 됩니다. 과거의 인연을 알게 된 문영은 강태를 따라다니기 시작하면서 세 사람은 상당한 시간을 함께 보내고 수십 년 된 서로의 상처를 치유하게 됩니다. 사이코지만 괜찮아 에서 뛰어난 점 중 하나는 장면 간 전환으로 장면 A가 점차 장면 B와 합쳐지다가 장면 A가 완전히 사라지고 화면에 장면 B만 남습니다. 영화적 요소를 간과하더라도 이 드라마의 우아한 영상미, 슬로모션 애니메이션 포함, 아동 도서 아트워크, 세트 디자인, 문영의 위상 등은 사이코지만 괜찮아 를 시청할 만한 설득력 있는 이유입니다. 이 드라마를 상징적으로 만드는 또 다른 측면은 공허하고 섬뜩하지만 때로는 이상하게도 위안이 되는 분위기입니다. 점이영이사 년 인기 K-드라마 살인자의 역설은 최근 위무군 복무에서 돌아온 이탕, 최우식 위 이야기를 다룹니다. 이탕은 현재 편의점에서 일하고 가족과 함께 살고 있지만 그의 꿈은 캐나다로 이주하여 자신을 위해 더 나은 삶을 만드는 것입니다. 어느 날 퇴근 후 그는 거리에서 낯선 사람과 말다툼을 하다가 실수로 그를 죽입니다. 처음에는 이탕이 당황하여 도망치지만 죄책감에 시달려 자신의 범죄를 자백하기로 결심합니다. 그러나 피해자가 연쇄 살인범이라는 것을 깨닫고 그의 죄책감은 사라집니다. 한 번의 우연한 살인으로 시작된 것이 곧 패턴이 됩니다. 그의 모든 피해자가 시기상조의 죽음을 마땅히 받아야 할 나쁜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탕은 자신의 범죄에 대해 죄책감을 느끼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문제는 그가 잡힐까요? 동명의 웹툰을 원작으로 한 살인자의 역설은 독특한 줄거리를 가진 스릴러 K-드라마입니다. 이 드라마는 처음 네 에피소드에서 강하게 시작하지만 후반부에서는 기세가 꺾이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즐겁습니다.
촬영 면에서는 올해의 K-드라마 중에서도 여전히 돋보입니다. A 킬러 패러독스 위 가장 주목할 만한 측면 중 하나는 카메라 앵글, 카메라 움직임, 심지어 사운드 트랙조차도 때때로 옛날 할리우드 액션 스릴러 영화와 비슷하다는 것입니다. 마이 리버레이션 노츠는 기이하고 단정한 분위기와 실감나는 줄거리로 인기를 얻은 일상의 K-드라마입니다. 이 이야기는 외딴 마을에 살면서 매일 서울로 출퇴근하는 세 형제, 기정, 이엘, 미정, 김지원, 창희, 이민기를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그들은 의미 없는 삶에 좌절합니다. 가장 나이 많은 형제인 기정은 구혼자들에게 매우 까다롭고 비판적입니다. 그러나 그녀는 예전만큼 젊지 않기 때문에 파트너를 찾는 것에 대해 걱정하고 이제는 문자 그대로 누구와든 사랑에 빠질 준비가 되었습니다. 둘째 자매인 미정은 아무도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다고 믿고 외부의 사랑과 인정이 부족하기 때문에 자신도 사랑하지 않습니다. 자신감이 부족해서 다른 사람들이 자신에 대해 하는 의견에 지나치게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의 재정 상황에 대해 깊이 걱정하는 창희가 있는데 차와 충분한 돈만 있으면 인생을 단번에 바꿀 수 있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단조로운 삶은 수수께끼의 알코올 중독자 손석구가 그들의 작은 마을로 이사하면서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드라마 전체가 다소 우울한 분위기를 가지고 있어 시청자가 캐릭터의 우울하고 비관적인 감정을 느낄 수 있도록 돕는 것 외에도 우리들의 해방노트는 밀고 당기는 카메라롤, 초점이 맞지 않는 샷, 모션 블러를 포함하되 이에 국한되지 않는 천재적인 카메라 워크를 사용합니다. 이러한 카메라 기술은 주요 주인공이 겪고 있는 심리적 혼란을 보여줍니다. 웹툰 정신과 병동에 아침이 온다 를 원작으로 한 데일리 도스 오브 선샤인 은 명신대학교 병원의 가상정신과를 배경으로 한 의학 드라마입니다. 줄거리는 이 부서에서 일하는 전문 간호사 정다은, 박보영과 그녀의 동료들 및 그녀가 돌보는 환자들과의 상호작용을 따라갑니다. 이 드라마의 주된 초점은 로맨스가 아니지만 이야기는 다은의 낭만적인 삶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가장 먼저 눈길을 끄는 것은 정신과 자체입니다. 다채롭고 생동감 넘치며 환자의 정신건강에 도움이 되고 기분을 고양시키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드라마는 또한 마블도 부러워할 만큼 정말 아름답고 독특한 장면 전환을 선보입니다. A 킬러 패러독스 위 감독과 같은 감독이 연출한 스트레인저스 프롬 헬 은 웹툰을 원작으로 한 마인드 벤딩 호러 스릴러입니다. 타인 프롬 헬 은 시골에서 서울로 이사온 이십 대 청년 윤종우의 이야기를 다룬다. 그는 친구가 소규모 회사에서 일할 것을 제안하자 시골에서 서울로 이사한다. 돈이 부족한 종우는 에덴이라는 공동주택에 머물기로 한다. 저렴한 곳에서 그는 비밀을 공유하는 몇몇 신비한 사람들과 공간을 공유해야 한다. 시네마토그래피 라는 용어가 언급되면 많은 사람들이 논의되는 미디어가 미적으로 즐거울 것이라고 즉시 가정한다.
그러나 항상 그런 것은 아니면 Time from Hell은 대표적인 예이다. 이 K-드라마를 상징적으로 만드는 것은 임시완, 이동욱, 조연진의 뛰어난 연기뿐만 아니라 캐릭터 역할을 하는 세트 자체다. 종우가 경험하는 것과 같은 질식감을 시청자에게 불러일으킨다. 스포일러를 제공하지 않고도 이 드라마는 카메라 워크를 훌륭하게 사용하여 불안을 심어주고 독창적인 각본은 모든 캐릭터, 때로는 자신에 대해서도 의문을 갖게 한다. 안녕하세요, 숨피어 여러분. 촬영 기법이 마음에 드는 K-드라마가 있나요? 아래 댓글 섹션에 언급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하베리아는 한 번에 K-드라마 전체를 집어삼키는 것을 좋아하는 폭식 시청 전문가입니다. 훌륭한 각본, 아름다운 촬영 기법, 클리셰가 없는 것이 그녀의 마음을 사로잡는 길입니다. 음악광인 그녀는 다양한 장르의 여러 아티스트의 음악을 듣지만 자체 제작 아이돌 그룹 세븐틴을 능가할 사람은 없다고 믿습니다. 그녀와 대화하려면 다음 링크를 클릭하세요.